안녕하세요. 글벗중학교 음악교사 강선미라고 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중학생 여러분들을 위한, 그리고 음악 전공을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을 위한 음악 관련 진로 진학 분야에 대한 궁금한 점들을 몇 가지 안내드리고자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음악은 소리를 기반으로 하는 예술 분야로 기악, 성악, 작곡, 음악학, 음악교육, 실용음악 같은 교육 분야가 있습니다. 먼저 기악 분야는 피아노와 바이올린과 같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악기를 통해서 예술성을 표현하는 분야입니다. 성악은 가장 아름다운 음색이라고 할 수 있는 인간의 목소리를 악기로 삼아 인간의 감정이나 사상 등을 표현하는 예술 분야입니다. 작곡 분야는 작곡 이론과 기법을 연구하며 인간의 내면 세계, 감정 등을 음악적으로 표현하는 창작 예술입니다. 국악 분야는 우리나라 전통 음악 전반을 연구하는 분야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가야금이나 거문고와 같은 기악 분야, 판소리와 같은 성악 분야, 또 국악 이론과 전통 어법을 기반으로 하는 한국 전통 음악에 대한 전반적인 예술을 다루는 학문입니다. 실용음악은 일반 대중을 위해 만들어진 음악으로 전문 연주자뿐만 아니라 음악 프로듀서와 음향 기술 전문가를 양성하는 분야입니다. 음악학 분야는 좁게는 음악 이론을 뜻하기도 하지만 넓게는 음악 이론뿐만 아니라 인류가 만들어낸 모든 음악 문화와 음악 예술 전반에 대해 학문적으로 연구하는 분야입니다. 음악 교육은 음악학과 교육학에 응용된 분야로서 음악교육 전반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는 학문입니다. 음악을 전공해야 하는 시기는 딱히 정해져 있다라고 말할 수 없겠습니다. 즉, 자신이 음악에 대한 소양과 또 열정이 있다면 어느 때라도 도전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 작곡이나 성악 분야가 아닌 연주 분야를 전공으로 원한다면 연주 테크닉을 기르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겠지만 전공하는 악기나 분야에 따라서 변성기나 키, 몸무게 등 신체적인 면을 고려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악을 전공하고자 할 때 대개 실기 능력을 먼저 떠올리곤 합니다. 물론 음악 관련 학과는 실기 반영 비율이 높은 것이 사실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당장 입시를 막 준비하려는 학생들이 아니라면 실기 능력뿐만 아니라 인문학적 소양과 다양한 음악적 경험을 쌓아야 한다고 봅니다. 대학교 홈페이지에서 관련 계열을 찾다 보면 다양한 이름의 학과가 있습니다. 또한 실용음악과 같은 경우에는 각 학교별로 또 학과별로 이름을 달리해서 개설되어 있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성악과 같은 경우에는 음악대학교 성악과, 예술대학 성악과, 예술학부 성악과, 음악학부 성악과 등 다양한 이름으로 개설되어 있습니다. 각 학과별로, 학교별로 다양한 이름으로 개설되어 있기 때문에 아래 표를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술고와 일반고 진학 어느 것이 더 유리하다라고 정답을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예술고등학교는 예술 관련 대학 진학에 맞추어 실기 중심의 교육과정으로 운영되고, 또 일반고는 일반 학생들의 다양한 진로와 진학에 맞추어서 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즉, 예술고는 전문교과 중점의 교육과정을 운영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실기 능력을 집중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 또 다양한 전문교과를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본인이 실기 비중이 낮고 대신 학생부 전형이나 수능 비율이 높은 학과에 진학하고자 한다면 일반고에서 공부하고 또 실력을 쌓는 것이 진학에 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므로 예술고에 진학하는 것이 유리한지 일반고에서 공부하는 것이 유리한지 단정하기는 어렵고 본인의 성향과 또 전공 분야에 따라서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음악 전공자가 되기 위한 기본적인 자질, 재능, 환경 등을 가지고 있는지 생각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리에 대한 예민한 지각 능력이 있는지, 음악 개념과 이론 등을 구별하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또 음악에 대한 논리적인 분석력과 또 음악적인 경험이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만 합니다. 다음 체크리스트를 보고 점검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학교, 학과, 그리고 수시 모집이냐 정시 모집이냐에 따라서 학생부, 또 수능, 또 실기, 또 어떤 학교는 면접까지 반영 비율이 모두 다 다릅니다. 물론 음악대학은 대체적으로 실기 반영 비율이 높은 편입니다. 그렇지만 일부 대학의 음악교육과라던가 작곡 이론 전공의 학과들은 상대적으로 또 학생부 반영 비율이나 수능 반영 비율이 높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의 성적 반영 비율을 사전에 면밀히 조사해보고 또 탐색해보고 그것에 맞게 자신의 입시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선생님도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는 음악을 전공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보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고등학교 3학년이 되어지는 그 겨울방학 시즌에 음악을 하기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 이전에 저만의 음악적인 경험들, 음악적인 히스토리들은 분명 있었지요. 그런데 많은 고민 가운데 늦게, 남들보다는 조금 늦게 음악을 전공하게 되었는데요. 물론 그 과정이 쉽지는 않았지만 용기 있게 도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도전한 결과 당당하게 음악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고 지금 음악교사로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마음 한켠에 음악에 대한 열정이 있고 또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 소망이 있다면 그 꿈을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자신의 길을 꿋꿋하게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음악을 전공하고자 고민하고 있고 주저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